대단히 감사합니다. 초청해 주니까 감사하고 같이 예배 드리니까 감사하고 또 말씀을 같이 나누게 해주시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추석 때 송편들 많이 맛있게 드셨습니까? 이제 오늘은 생명의 떡으로 여러분 많이 드시고 은혜 받고 평생 이 말씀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난번 일월 달에 왔을 때에 그 말씀 제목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아, 제가 왔을 때 무슨 말씀을 했나 따져보니까 한 팔 개월 됐는데 주보에는 없고요. 믿음이 뭐냐, 믿음이 뭐냐 이렇게 말씀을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재물, 뭐 시간 이런 것보다도 믿음입니다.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그 여호수아 일 장서부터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권 목사님하고도 이 그 컴퓨터실에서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면서 백이십 살에 세상을 떠날 때에 누가 지도자가 되느냐? 누가 지도자가 되느냐? 지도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이 친척이나 무슨 학벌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권 목사한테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백석교회에 보내주셨으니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능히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할 것입니다. 여기 나온 말씀 보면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이 나왔는데 그 지금 개역성경 말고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이 나왔습니다. 우리 여러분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에 보면은 세 마디가 있는데 하나님이 떠나가지 않으시, 않으신다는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저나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백석교회와 함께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이 다 버려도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을 안 버리십니다. 버리실 것 같으면 세상 만들기 전서부터 버리셨어요. 택한 백성들은요, 당신 백성들 사람들은 세상 만들기 전부터 택하야 때가 되매 배 안에서 부른 사람도 있고 또 초년에 어렸을 때 부르는 사람도 있고 아주 임종 직전에 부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일찌감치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진짜 감사해야 됩니다. 이 돈 많이 벌고 말이죠. 취직 잘하고 공부 많이 하고 그거 다 감사할 일이지만은 주를 믿고 구원받아서 나의 이름이 생명록의 책에 기록된 것을 여러분 항상 기뻐하시고 감사하세요. 이건 변함이 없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 런던에, 영, 런던이 영국에 있죠. 예, 거기 그 웨스트민스터 그 사원에 요한 웨슬레 형제가 비를 세웠는데 무슨 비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글귀예요. 그러니까 요한 웨슬레가 죽기 전에 무엇을 외쳤냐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외치고서는 세상을 떠나가요. 떠나갔지만은 천국 간 거죠. 요한 웨슬레는 우리 장로교 아, 그 출신이 아닙니다. 감리교 출신입니다. 어느 교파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고 주님을 따르며 믿음으로 사느냐가 귀한 줄 믿습니다. 어, 얼마나 교파가 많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시고요.
육 절, 칠 절, 구 절에 나온 말씀, 여기는 강하고 담대하라. 예, 육 절에 나왔어요. 그런데 칠 절에는 극히 담대하라. 구 절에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마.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것은 모세나 여호수아에게만 아니라 오늘 저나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 일꾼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얼마나 험악합니까? 어떤 때는 믿음이 연약한 것 같은 그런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 자신을 봐서 그렇지, 아까 우리 이 복음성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때는 우리 믿음이요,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는 것처럼, 독수리 날개가 얼마나 큰, 모든 그, 어, 새 중에서 독수리 날개만큼 큰 게 없어요. 맹수요. 모든 새 중에서는 왕입니다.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함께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시마 말씀한 그대로 예, 제자들이 나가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다 승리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저나 여러분에게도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달픈 세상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할 때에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믿음이 없으면요, 우리는 약해지는 거예요. 마른 풀과 같이 되고, 예, 꽃에 있던 꽃이 떨어져 시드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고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시니까 강. 그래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이런 믿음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나온 말씀은 내가 반드시, 여긴 반드시라는데 먼저는 정령이라 해요. 정령이나 반드시나 지금 이걸 좀 해석을 했는데, 예, 반드시 너와 함께 해주마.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바로 앞에 서서 출애굽을 해서 인도할 때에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것입니다. 모세의 힘이 아니에요. 모세의 힘이 아니에요. 홍해바다를, 홍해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광야의 사십 년 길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막 고기 먹고 싶다, 뭐 먹고 싶다, 뭐 어떻게 해달라, 물이 없다, 이렇게 원망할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여호수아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 권 목사님도 함께 해주시고 나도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같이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다른 훌륭한 사람들 많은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마른 막대기 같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왜 어려운 일이 없겠습니까? 슬픈 일이 왜 없겠습니까? 고달픈 일이 없겠습니까? 험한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 일이 없는 사람들은 무덤에 있는 사람만, 지금 천국에 가 있으신 분들만 그게 없지, 이 세상에 사는, 사는 모든 분들은 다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아니하신다. 떠나지 않는다는 건 바로 뭡니까? 여러분, 이거 지금 어린 아기를 가지고 오신 부모님들 있잖아요. 엄마들 있잖아요. 아버지보다도 그, 그 어린이 곁에 있다고 하는 건 함께 한다는 얘기요. 버리지 않는다는 얘기요. 지켜준다고 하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삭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야곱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야곱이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할 때에 무슨 말씀을 하냐면은, 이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면서 네가 가가지고 하는 모든 일에 내가 함께해서 너 형통하게 하지 마. 응? 너를 지켜주지 마. 너를 떠나지 아니하마. 지금 야곱이 외삼촌네 집으로 갈 때에 착한 일 했습니까? 자기 아버지 속이고 자기 형 속여서 축복받은 그 후에요. 그게. 거짓말하고선 지금 외삼촌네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떠나가지 않겠다.
그 하나님은 다니엘에게도 약속하시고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도 약속하시고 다윗에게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또 우리도 하나님께 해야 될 일이 있지 않습니까? 받으면 또 드려야 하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뭐냐? 모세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을 지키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율법을 아주 줄여서 십계명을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어? 두지 말아라. 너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늘에 있는 거, 땅에 있는 거, 땅속에 있는 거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라. 여호와 이름을 망정되지 말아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 목사님, 오늘 주일인데 또 안식일 지켜라. 우리가 지금 드리는, 주, 드리는 이 주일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날입니다. 우리 백석경 그래도 새벽기도 계속 드리시는데 지금 주일날 새벽기도가 무너지는 교회가 많아. 안 하는 교회가 많아요. 어느 교회라고는 말 안 했잖아요. 주님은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 언제입니까? 주일날 새벽이요. 예? 주일날 새벽이요. 성령이 임한 때도 언제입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할 때가 성가대. 아, 오십이 되네. 아, 그날도 주일날이요. 이제 우리 주님이 오실 날이 뭐 성경에는 없지만 재림하실 날이 한 날, 한 번 남았어요. 다른 거 다 이루시고 어느 날은 말 안 하지 않지만 여러분 각자 믿음대로 생각하세요. 물론 새벽 일 부, 이 부, 삼 부, 오후 뭐 이렇게 계속 물론 육신적으로는 피곤하지만 기도의 제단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특별히 주일날 새벽에 말이에요. 우리 백석교회는 여섯 시로 알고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일곱 시에 또 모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나올 때에 무겁게 나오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께 나올 때는 막 뛰어야 돼요. 그냥 기뻐가지고 말이야. 예?
천국 가는 게 어슬렁 어슬렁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기뻐 뛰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 이렇게 예배 드리기 전에 이 복음성 찬송하고 할 때에 우리 심령이 열리는 것입니다. 열리는 것입니다. 이 백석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각처에 들려지는 교회입니다. 건물만 있으면 교회가 아니에요. 주님을 모신 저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꿈틀 그려야지. 믿음으로 말이에요. 다른 교회, 다른 사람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계명을 지키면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요, 첫 계명서부터 십 계명까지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거기는 꼭 언젠가는 거기에 예, 나와 부딪히는 게 있어요. 아, 이거로구나. 주님은 살인하지 말라는데 내가 남편을 미워했고 아내를 미워했고 부모를 미워했고 자식을 미워했고 형제를 미워했고 아무개 예? 성도를 미워했고. 여러분, 살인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런 미움의 마음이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로 안 됩니다. 믿음으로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해 주십시오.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 미운 마음이 사랑의 마음으로 바뀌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세요. 달라는 기도하지 마세요. 나 고쳐달라는 기도를 하세요. 나 고쳐달라. 하나님, 나 고쳐주세요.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심령이 변화돼서 고쳐만 지면은 깨끗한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 지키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죠. 여러분, 지금까지 잘 오셨습니다. 우리 신앙은요, 마라톤 경기와 똑같아요. 사십이 킬로미터 백구십오 미터를 뛸 때에 여기가 했는데 여기 와서 넘어져 가지고 못하면 그건 완주라는 게 있어요. 완주. 일 등은 못하더라도 완주는 해야 돼요. 믿음으로 천국 가는 날까지 계속 앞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복이 주님과 함께 하는 게 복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요즘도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단들에게 넘어져 가지고 말이요. 이단들. 사이비한 것들, 비슷한 것들. 알곡이 아니고 쭉정이. 보리로 말하면 깜부기. 예? 새카맣잖아요. 그거. 그거는 나중에 씨를 하게 돼서 하게 되면 또 깜부게 돼. 거기 전염이 돼가지고. 이단들이 하는 거, 이 시간에 여러분 설명을 드리면은 그 사람을 절대화시킵니다. 신격화시킵니다. 본인을. 우리는 암만 이 세상에서 큰 일을 했더라도 피조물이요 주의 종이요 주의 일꾼이지 조물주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돼? 마귀가 말이요. 이거 먹으면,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다른 거 다 말고라도. 피조물은 절대 조물주 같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과 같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지 주님과 같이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 하신 일들을 주님이 하신 일들만 하면 됩니다. 주님이 새벽기도 했으니까 새벽기도 하고, 주님이 사랑하셨으니까 사랑하고, 주님이 하신, 하신 일만 따라하면 됩니다. 자, 본인을 절대화시킵니다. 신격화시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뭐냐면 금품을 요구합니다. 저서부터 우리 이 지금 권 목사님도 절대 어떤 그 절기나 이럴 때에 여러분 헌금 많이 하십시오, 이런 거 한 번도 못 들어보셨죠? 은혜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이지 있다고 해서 많이 하고 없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말 많아도 <laughs> 믿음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예? 사렙다 과부가 아, 밀가루 자기 한 번 먹고 죽을 거 해서 죽으려고 말이에요. 자신 아들하고. 그래도 하나님께 드리는 그게 귀한 것이지 많고 적은 문제가 아니에요. 금품 요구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뭐냐면 성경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합니다. 예? 자기 나름대로. 그리고 이 사람들은 꼭 교회를 들어와가지고 기성교 여러분들처럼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갈라놔가지고 이끌고 갑니다. 예, 이렇게. 그러면서 잘 사는 부부들이 사랑하면서 주님 모시고 가정천국을 이루는 이, 이런 가정들을 파괴를 시켜버려요. 갈라놓게 맹기를. 이건 우리 주님은 갈라놓으시는 한 우리 주님이 아니에요. 갈라졌다가도 화합하게 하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됐던 것인데 우리 주님이 오심으로 하나님과 대면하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시고 일꾼 삼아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무슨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읽고 지켜라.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있는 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여러분, 그 복자가 나올 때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이라고 이해를 하십시오. 제가 지난번에 그, 어, 히브리어에 대한 그 유대인의 해석법을 정했는데, 에, 그 목사님이 쓴 책을 제가 샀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이, 어, 목사님 은퇴하셨는데 어쩐 책을 그렇게 삽니까? 아니, 책 한 권을 봐서라도 거기서 나한테 얻어지는 게 있다면 은혜를 받으면 되지 않겠냐. 몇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근데 제가 팔복을 보니까 마태복음에 마태복음에 팔복 보니까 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천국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애통한 것에 위로를 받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땅을 차지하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으로, 이게 전부 복이라는 것이 하나님 함께 하심, 하나님 함께 하심. 자, 오늘 여러분 그 제목이 뭡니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럼 뭐예요? 하나님 나한테 복을 주신 거다. 나는 복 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이제 길게 말씀 안 드릴 텐데요. 저는 어디, 어디 가든지 열두 시 안에는 다 끝나야죠. 열두 시 지나면 벌써요. 성가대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왜 슬픔이 없겠습니까? 왜 험한 일이 없겠습니까? 내 앞에 놓인 요단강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모든 숱한 일들이 있더라도 언약궤, 언약궤에는 뭐 뭐 있습니까? 언약궤에는 법궤 속에 하나님 말씀 만나, 아론의 쌍내 지팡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요단강을 건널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 너머 동네에서 별소리를 다 하고, 저는 방송에 거기 방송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내, 오늘이 팔일이니까 뭐 내일 모레 시월 십일이니까 무슨 뭐, 뭐, 뭐 어쩌다. 아니 왜 지레 겁을 먹고 그러냐고. 다른 방송할 것도 얼마나 많은데. 아니 위협하는 방송을 왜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싸울 날을 위해서 마병을 예비하지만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을 잠언에서 제가 읽었습니다. 하나님 수중에 모든 게 있는 걸 믿습니다. 저 사람들이 불장난을 하려고 해서 위협하는 일들은 여러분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한 하나님의 회초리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떠나서 마음대로 살아보세요. 자유롭고 아주 더럽게 생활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이 떨어질 줄 믿습니다. 물심판이 아니에요, 이제는. 예? 불심판입니다. 불이 위에서도 내려오고 땅에서도 솟고 전체로 다. 그게 바로 롯의 그 심판할 때에 바로 그것이에요. 예? 롯의 부인이 소돔 고모라 성이 무너졌을 때 노아 홍수 때처럼 물로다가 심판을 안 하셔요. 안 하신다고 그랬으니까. 이제는 지역 지역 그렇게 있는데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 노아 홍수 때에 사십 주야를 밤낮으로 비가 오고 땅에서 솟고 천지가 개벽돼 가지고서는 그 방주가 맞아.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노아의 여덟 식구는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초청주일인데 다른 사람도 귀하지만은 여러분의 가정 식구들 주께로 나와 기도를 많이 하세요. 기도를 많이 하세요. 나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집에서 제일 먼저 그 믿을 때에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고 먹은 게 소화가 안 돼서 사실 지금 제가 위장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좋아져가지고 하나님, 나의 평생에 이거 좀 치료 좀 해주세요. 내가 어릴 때서부터 이게 채기가 있어가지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믿는 원장을 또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 그 간증을 보니까는 대단하다라고. 그래서 내가 그 원장님한테 했어요. 내가 믿음, 믿는 사람들을 찾는 중에서 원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믿음 있는 사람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무쪼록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권 목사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 전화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 백석교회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러분 사업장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뭐 때문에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여호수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부족한 저들을 통해